네, 안녕하세요, 티준신입니다. 오늘도 지금 잠실이에요. 오, 요즘 잠실 되게 자주 오네. <laughs> 제가 저번에 동탄 가가지고 밀회관 한번 갔었잖아요. 근데 그때 저도 그렇고 친구도 그렇고 너무 맛있었어. 아니 뭐 우리가 배고팠던 것도 있는데 너무 맛있게 먹고 거기 얘기를 종종 합니다. 야, 맛있었는데 하면서 얘기하는데 보니까 잠실, 여기 잠실 새내죠. 오늘도 새내입니다. 여기도 밀회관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밀회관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거 <laughs> 알 없는 건데 하나 샀어요. 그냥 가을이기도 하고 한번 사볼까 해가지고 그냥 하나 사봤습니다. 잠실 새내 밀회관 어떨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그 친구랑 같이 갈 거예요. Let's go! 네, 지금 잠실 밀회관 앞에 왔는데요. 여기는 이렇게 또 이 앞에 테라스 있는 게 특징이네요. 그죠? <laughs> 지금 친구 이제 왔는데 왜 이렇게 늦게 왔어?
미안해.
<laughs> 가자, 먹으러 가자. 아, 주문이나 먼저 하자.
어.
오케이. 그러면 우리가 저번에 먹고 되게 맛있었잖아, 그지? 그거 어디 있어?
똑같잖아. 그래서 그래서 또 가는 거다.
<laughs> 시그니처였지? 그때 시그니처 먹었으니까 이번에 이거 바베큐 이거 한번 먹어보자.
어, 그때 시그니처.
이것도 맛있을 것 같아. 특히 고기가 더 많아서 우리한텐 더 잘 맞을 수 있어.
고기.
<laughs> 그리고 너 술 뭐 먹을래? 오늘 나 술 못 먹어.
어, 또 못 먹어?
어.
그러면은 나는 어, 저번에 얼그레이랑 일반 일반 맥주 먹었거든?
저번에 이거 먹었나? 얼그레이? 어. 어.
오늘은 난 요거랑 더블 샷 하이볼이랑 히비스커스 하나 먹을래.
어. 히비스커스 맛있지. 오케이, 이거 두 개. 그리고 저거.
어.
야, 솔직히 지금 이거 샀거든? 오늘 샀거든? 어때?
존나 어색한 어색해.
아, 그래?
왜냐면 너가 내가 너 안경 쓴 거 한 번도 못 봤잖아.
그지? 이거 알 없는 거 그냥 약간 샀는데.
왜 산 거야?
아, <laughs> 아, 좀 가을이니까. 야, 여기도 이렇게 깔끔하게 나오네. 이게 뭐야? 이게 그 더블 샷?
그게 더블 샷.
그래, 이게 히비스커스?
어.
야, 여기 뭐 이거 풀떼기 이거 타임도 올려준다.
타임이야?
타임 아니야? <laughs> 아, 이렇게 나온다고?
너무 동, 동탄이랑 다르네.
<laughs> 아니, 아니, 야, 밀회관 심지어 써져 있어. 트위스트랑 뭐 대조 있나봐.
아, 오.
그 과자 로고랑 똑같아. 그러니까 이거 진짜 콜라보야. 이거 보면 <laughs> 대박. 이거 대박이야. 밀회관이랑. 어, 오늘도 저는 술 안 마시고 콜라. 콜라. 와, 이건 또 이거대로 맛있어 보이네.
한번. 그리고 고기 양이 확실히 많아. 엄청 많아.
냄새 지린다, 씨발.
어허?
냄새 지린다, 씨발.
아, 이, 이 고기 냄새, 이 바베큐 냄새.
레알 찐 바베큐 냄새.
잘라봐. 이제 너가 잘라.
어떻게, 어떻게 해, 이거? 나 모르, 모르겠어.
립이잖아. 립이니까 하나씩 이렇게 잘라 일단. 어, 이거지. 이게 립이지.
아, 개맛있겠다.
일단 고기 좀 이렇게 립, 와, 립 발라지는 것 봐. 립 좀 발라서 딱 고기 좀 넣고 양파도 넣고 소스 딱 해가지고 한번 먹어봐야죠. 먹어볼게요. 살사도 좀 넣어야겠다. 음,
맛있어?
나 고기가 진짜 엄청 부드럽게 나오는 것 같아. 정말 진짜 실패 없는 밀회관.
이거지.
아, 시그니처도 맛있는데 바베큐도 확실히 맛있다.
음. 개맛있네.
아, 왜 이렇게 손으로 먹는 게 좋지? 야, 이거 원래 손으로 먹는 음식이야, 그지?
나랑만 그렇게 먹어라.
<laughs> 야, 어디 가서 이러면 안 되는데. 아, 우리가 저번에도 잠실 새내 왔잖아.
음.
확실히 잠실 새내 맛있는 데가 숨어있는 데가 제일 많은 것 같아. 네, 그럼 잘 먹고 나왔는데요. 밀회관에 플레이트가 두 개 있어요. 시그니처랑 바베큐 둘 다 먹어봤는데, 오, 바베큐 되게 맛있었어. 인정? <laughs> 바베큐가 고기가 많아서 그런지 확실히 남자 둘이 먹을 때 훨씬 더 든든하고 많이 먹을 수 있는 것 같고요. 아, 그리고 저는 오늘 술을 못 마셨는데 이제 친구가 하이볼 두 잔 마셨어요. 어땠어?
둘 다 맛있었는데 나는 개인적으로 더블샷.
더블샷이 좀 더 맛있어?
어, 내 취향은 더블샷.
히비스커스는 너무 새콤달콤해서
달긴 해. 단데, 단데 그거는 좀 여자들이 좋아할 것 같아. 어, 남자들은 그냥 더블샷 먹으라 그래.
여자들이 좋아할 것 같다. <laughs> 아무튼 그러고 손으로 먹는 게 또 <laughs> 너무 너무 좋았어.
그치, 씨. 사람만 먹어.
<laughs> 어, 너무 <laughs> 그래서 이렇게 재밌게 또 맛있게 잠실 새내에서 밀회관 와서 먹은 것 같습니다.
손으로 먹는데.
이렇게 한 번씩 맛있는 데 와가지고 이렇게 영상 보여드리겠습니다. 밀회관은 근데 진짜 실패는 없는 것 같아요. 실패 없이 맛있게 먹은 것 같다. 그럼 들어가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친구가 이거 쓰니까 코가 너무 커 보인대요. 그래서 <laughs> 빼고 다니려고. <laughs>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